몇 달째 마른기침? 반드시 이 병을 확인하세요. 몇 달째 사라지지 않는 마른기침, 혹시 그냥 감기라고 넘기고 계신가요? 숨이 찬 느낌까지 있다면 폐섬유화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이 소개됩니다. 초기 증상 5가지. 1. 기침이 몇 달 이상 지속됨, 특히 마른기침. 2. 숨이 쉽게 차고 가쁜 느낌. 3. 계단이나 언덕 오를 때 호흡곤란. 4. 가슴 깊숙한 곳에서 쌕쌕거리는 소리. 5. 피로감 증가, 체중 감소, 손톱 변형 클럽핑. 예방법 및 권장 조치. 폐섬유화는 조기 진단과 관리가 중요합니다. 1. 흡연 중단. 2. 미세먼지 많은 날 외출 자제, 마스크 착용. 3. 폐 건강에 좋은 항산화 식품 섭취. 4. 정기적인 폐기능 검사. 5. 기침이 지속되면 반드시 호흡기내과 진료. 잔기침이 몇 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폐검사를 받아보세요. 폐섬유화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. 참고자료 출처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.